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노브랜드, 최근에 신규 상장 이후에 주가가 계속해서 눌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우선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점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노브랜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실시간으로 소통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매수할 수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그리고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고 이 부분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지금 이 노브랜드에 대해서 주가가 계속해서 눌리고 있는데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일봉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윗꼬리를 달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 거래 대금이 점차 말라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늘 다시 한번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이렇게 거래 대금이 주가가 눌리는 기간 동안 줄어들었던 거래 대금보다 조금씩 더 들어오면서 이렇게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단순히 이걸 일봉으로 보실 게 아니라 분봉으로 보시면 확실하게 체감이 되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지금 들어왔던 거래 대금들, 이렇게 주가를 올리면서 매집했던 거래 대금들에 비해서 주가가 빠질 때 이 거래 대금 자체가 상당히 줄어 있다는 게 보일 겁니다. 주가가 눌리는 기간 중에서도 이렇게 반등을 할 때 거래 대금들이 크게 터지지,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동안에 나간 대금 자체가 아예 없다는 거죠. 어제와 오늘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이렇게 저점에서 반등을 하기 위해서 들어온 거래 대금은 있지만 눌리는 동안에는 마찬가지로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줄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삼만 오천 원대 주가가 상장 이후에 강하게 상승한 이후 눌림 구간을 강하게 받았던 지지를 확인했던 이 삼만 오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도 여러분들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즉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가격대가 이 삼만 오천 원대라는 거죠. 이 지지라인을 거래 대금과 함께 깨고 내려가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충분히 홀딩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반등을 다시 한번 했을 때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노브랜드에 대해서 매일같이 만들어지는 이 일봉들 그리고 거래 대금들에 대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 칠월까지 핵심적인 노브랜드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 정리해 두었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이 거래 대금뿐만 아니라 만들어지는 일봉들, 분봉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혼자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유월 중순쯤에 중요 공시 내용 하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고요. 지금 이 노브랜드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노브랜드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칠월까지 핵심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일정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이 노브랜드 한 종목만 가지고 주식 매매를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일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이 스윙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대한해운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내드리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문자 발송 일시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오월 삼십일일 장전인 여덟 시 사십 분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던 이백구십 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왜 매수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대한해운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하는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도 전혀 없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이 시가 매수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시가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매도를 해야 될 타점까지 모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이렇게 종목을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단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선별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 여러분들이 단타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을 절대 놓치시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내가 본업이 있기 때문에 매일같이 실시간 대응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잡아갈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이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이 대량 매집을 시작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겁니다. 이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를 보시게 된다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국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고요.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까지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장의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이 반도체, 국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과거에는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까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장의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오면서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지금 이 저점대 대비 이 전 고점까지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특히 최근 시장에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